네, 현재 시각 새벽 열두 시 정도 됐고요. 오늘도 어김없이 터덜터덜 야금야금 나왔습니다. 가수 성시경님이 먹을 텐데 하시잖아요. 누가 내 새벽 먹방 댓글에다가 한번 씹다 뱉은 성시경이라고 보면 먹을 텐데 보는 느낌임. 한번 씹다 뱉은 성시경이래 나보러. 아, 그래가지고 지금 한번 씹다 뱉은 성시경이 지금 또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왔어요. 비가 오면 또 뭡니까? 막걸리죠. 오늘은 전에 막걸리 해가지고 조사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한 끼밖에 안 먹었기 때문에 까만권입니다. 까만권. 사장님, 저 모듬전 하나랑 서울 막걸리 하나랑 김치볶음 도시락 이렇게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밑반찬이 나왔는데 깍두기, 동치미, 번데기, 자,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거 아시죠? 여기, 여기 잡고 흔들면은 안 넘치는 거. 여기를 잡고 흔듭니다. 자, 흔들었죠? 그리고 원래 바로 따면 넘치는데 잡고 흔들었기 때문에 바로 따도 안 넘칩니다. 개쩔저잉? 자, 나오기 전에 한 잔 싹. 와. 자, 일단 나오기 전에 한 잔 하겠습니다. Cheers. 와우. 자, 깍두기. 음, 번데기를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나왔으니까 먹을게요. 오, 어, 번데기 맛있는데? 오, 왜 맛있지? 음. 지금 열두 시인데 제가 여섯 시간 뒤에 나가야 돼요. 오늘이 한 달에 한 번 있는 나의 졸업앨범 촬영 날이라 그래서 술은 많이 못 먹고 적당히 먹고 배 채우고 가겠습니다. 자, 전이 나왔습니다. 와우. 자, 이게 버섯전, 동태전, 동그랑땡, 호박전, 김치전, 두부전. 보시면은 도시락까지. 이거 엄청 싸요. 이거 이천오백 원이에요. 도시락은 흔들어야 제맛이죠? 어, 안 흔들리는데? 꽉 차가지고. 그냥 퍼먹어야겠다. 버섯전, 버섯전 먼저 간장에 찍어서. 음! 이게 또 철판이랑 따끈따끈해. 음! 자, 막걸리 치얼. 야, 그런 날 있잖아요. 비 오는 날 막걸리에 전 먹어야 되는디? 오늘이 그날이에요. 자, 동그랑땡 간장 찍어서. 음! 이 전이 살짝 느끼하단 말이야. 그때 바로 깍두기. 도시락 싹, 김치랑 계란 싹.
와? 아, 존나 맛있다. 와. 제가 사실 전 중에 동태전을 제일 좋아해요. 난 동태전 일 등이야, 동태전이. 간장에 딱 찍어서. 와? 와? 와, 동태전 존나 맛있다. 와, 일 등이야 지금. 와. 자, 호박전. 호박전은 사실 맛없기 힘들죠? 아, 뜨거워. 오! 진짜 개맛있다. 음. 자, cheers. 야, 힐링이다, 힐링. 자, 버섯전. 음, 버섯 안에 육즙이 있어요. 그 버섯 육즙이. 이게 모듬전이니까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. 자, 두부, 두부전. 간장에 찍어서 싹. 음, 되게 담백하고 고소하다. 어. 자, 싹. 음, 이거는 무슨 전인지 모르겠는데 먹어볼게요. 감자전이네. 감자전이에요, 감자전. 음. 이제 곧 추석이니까 솔직히 추석까지는 먹고, 추석까지 먹고 다이어트 해도 되잖아, 솔직히. 추석이 어떻게 참아. 아싸. 야, 동그랑땡. 음. 이거 혼자 먹는 거 찍을 때 식당 가서 혼자 먹는 게 되게 쪽팔렸단 말이야. 근데 지금은 아무렇지 않아요. 적응이 됐나 봐. 이 버섯전이 히트다. 이 버섯전이 히트예요, 히트. 자, 밥 비벼가지고 싹. 음, 호박전. 아, 김치전을 안 먹었네. 아, 김치전. 김치전 뭐 말할 것도 없죠. 그냥 여러분이 아는 그 맛, 개맛있는 맛.
오늘도 사실 나오기 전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하고 나왔는데 이 영상만 보고 유튜브 라이브 안 들어오시는 분들 많은 것 같은데 저 유튜브 라이브도 가끔씩 키니까 들어와서 우리 소통해요. 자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태전. 난 동태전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음, 개쩐다, 개쩐다 진짜. 자, 치얼스. 어우, 어차피 찌는 거 그냥 행복하게 먹겠습니다. 어차피 쪄, 살은 걱정해도. 두부. 아니, 쑥쑥 들어가 전이 벌써 밥 먹었어요. 아, 동그랑땡. 막걸리가 배가 빨리 찬다. 아침에 바로 촬영이 있으니까 막걸리는 한 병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반병 정도 더 먹고 싶긴 한데 촬영 때문에 안 돼. 그냥 절제하는 남자 그냥 섹시하죠? 음, 호박전. 슬 배부르지만 동태전은 먹어야 돼. 동태전 진짜 맛있거든. 이 생선살에 나를 감싼다. 아, 행복하다. 음, 이 집 동태전 개잘한다. 진짜 존나 맛있다. 동태전. 동태전만 따로 시키, 시켜서 먹고 싶어. 근데 댓글에 가끔 그런 게 달려요. 좀 길게 올려라. 근데 제가 먹는 시간이 빨라가지고 먹는 속도가 보통 이십 분 이내로 다 먹으니까 길게 쓸 게 없어. 막걸리 클리어. 자, 또 약 이십 분 만에 초토화했습니다. 저는 몇 개 남겼는데 아, 배가 너무 불러서 못 먹겠어요. 도시락 다 먹어가지고 막걸리 다 먹고. 예, 다 먹고 나왔고요. 아니 진짜 탄산 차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와, 지금 배, 배가 지금 배가 역대급으로 부른데? 어, 어떡하냐 이거? 와, 잠 절대 못 자는데 이거. 아, 저 오늘은 진짜 한 산책 삼십 분 하다가 들어가겠다. 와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오!